남들 부럽지 않을 만큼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될 만큼 건강하게 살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저랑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생각에서 그치기만 할 거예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말이 있듯이 아주 거대한 목표보다 사소한 것들을 먼저 챙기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자들이 죽어도 지키는 사소한 습관이라는 책의 제목이 저의 생각과 딱 들어맞는 제목인 것 같아서 한번 목차를 봤거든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과 맞물리는 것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방정리나 청소를 게을리하면 안 된다. 낡아 빠진 지갑을 함부로 쓰지 말아라. 돈에게 신뢰되는 말을 하지 않는다. 지불할 때는 감사한 마음으로 공손하게 해라. 등등의 내용들인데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들을 댓글에 고정해 둘 테니 한 번씩 보신다면 인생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책에는 제가 공감하지 못하는 내용들도 있었지만 제가 공감하는 내용 중 부자들은 하지 않는다 라는 습관 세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거나 라고 말하지 않는다. 점심 뭐 먹을래? 나 아무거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무거나 괜찮아. 우리들 일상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 왜 부자들은 사용하지 않는 말이라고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의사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우유부단함이 부자들에게는 없기 때문입니다. 중국집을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볶음밥을 먹을까? 아니면 오늘은 다른 메뉴를 시켜볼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쉽게 결정하지 못합니다. 짜장면은 느끼하니까 짬뽕을 먹을까? 아, 점심시간인데 밥을 먹어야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볶음밥 먹을까? 중국집이면 기본이 짜장면이니까 짜장면을 먹어야 될까? 오늘은 색다르게 한 번도 먹어보지 않은 것으로 골라볼까? 등등의 온갖 잡다한 생각들에 빠져있다가 결국에는 너는 뭐 먹을 거야? 라고 옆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핑계를 대죠. 아, 나는 결정장애가 있어서 그래. 이 말은 나는 돈을 많이 벌 수 없어 라는 말과 같습니다. 간단한 점심 메뉴조차도 결정하지 못하는 사람이 과연 커다란 문제가 있을 때 빠르게 결정하고 움직일 수 있을까요? 절대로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막 걷기 시작한 아이가 달리는 것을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사소한 결정조차도 잘 하지 못하는 걸까요? 고민을 한번 해봤거든요. 결론적으로 우리들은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배려하면서 살아야 한다, 남을 도우며 살아야 한다 등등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교육을 받으며 살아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 자신을 가장 모르는 사람이 본인이 되어버린 거죠. 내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뭘 잘하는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아, 도무지 모르겠는데? 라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아마도 그런 분들은 높은 확률로 점심 메뉴 고르는 것조차도 빠르게 결정하지 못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주 사소하지만 굉장히 신선하다고 느껴져서 첫 번째로 소개해봤습니다. 부자들이 하지 않는 두 번째 습관은 사소한 매너를 지키지 않는다, 바르고 고운 말을 쓰지 않는다인데요. 두 가지가 비슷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묶어봤습니다. 부자들에 대한 선입견 중 가장 많은 것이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자들은 오만하고 남들을 깔본다, 속된 말로 싸가지가 없다. 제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나오는 엄청난 부자들은 본 적이 없긴 하지만 정말 많이 벌고 있고 누가 봐도 성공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함부로 행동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하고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은 본인도 비슷하면서 상대방보다 아주 조금 더 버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아마도 저런 선입견을 만들어낸 것들은 한국 막장 드라마가 아닐까 싶은데요. 대부분의 드라마에서 재벌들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사람들에게 막대하면서 돈이면 다 돼! 라는 식의 캐릭터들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풍족한 사람일수록 매너를 잘 지키고 품위 있게 행동을 합니다. 물질적으로 풍족하기 때문에 마음적으로도 여유가 있어서 굳이 다른 사람을 괴롭힌다거나 함부로 행동해서 기분 나쁘게 만들 이유도 없는 거죠. 사람들은 함부로 행동하는 것을 오히려 더 솔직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내 옷에 커피를 쏟았다고 생각해 볼게요. 한 사람은 웃으면서 아, 괜찮습니다. 옷이야 빨면 되는 거죠 라고 말하고, 한 사람은 아이씨 진짜 짜증나게 뭐 하는 거예요 라고 화를 냅니다. 누가 더 솔직하게 보이시나요? 아마도 대부분 화를 내는 사람이 솔직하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요즘에는 화를 내고 상대방에게 막대하는 것을 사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솔직한 것과 매너를 지키지 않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사소한 매너를 지키지 않는 것은 나 스스로를 싸구려 인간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고 사소한 매너조차 지키지 않는 사람이 과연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세상에 이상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유튜브를 하면서 그것을 많이 실감하게 됐는데요. 본인의 생각과 다르다고 일단 악플부터 쓰는 사람들이에요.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냥 싫어요 누르고 뒤로 가기도 살포시 눌러주면 되는데 굳이 비난을 하더라고요. 익명성이라는 보호 아래에 우리들이 어렸을 때 배웠던 것과는 다르게 남들을 비난하고 있는 거죠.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을 거면서 말이에요. 돈이 많은 부자들이 유튜브에 남을 비난하는 댓글을 쓰고 있을까요? 사소한 매너를 지키지 않고 남에게 함부로 말하는 것은 나는 그런 싸구려 인간이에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매너 없이 행동하고 함부로 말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그냥 조용히 무시하거나 똑같이 함부로 행동하지 않나요? 부자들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않고 사소한 매너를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본인에게 득이 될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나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에게 잘해주려는 사람은 없잖아요. 부자들이 하지 않는 세 번째 습관은 냉동고에 보냉제를 쌓아두지 않는다인데요. 굉장히 독특한 내용의 습관이지 않나요? 책의 저자는 보냉제가 쌓인 집에는 돈이 모이지 않는다 라는 기사를 보고 큰 흥미를 느껴서 기사를 읽어봤다고 합니다. 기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보냉제를 쌓아두는 사람은 백화점 지하 식품 매장이나 고급 디저트나 포장 음식을 살 때가 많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보냉제가 쌓이는 것은 비싼 물건을 쉽게 사는 것이다. 그러므로 돈이 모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이 말도 일리는 있습니다만 저자랑 저의 생각은 같더라고요. 보냉제를 쌓아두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보냉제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언젠가는 쓸 일이 꼭 있어 라는 생각과 함께 물건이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초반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 채널에 다른 영상이랑 겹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본인에게 필요한 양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이에요. 부자들은 메타인지를 정확하게 하고 있거든요. 내가 어떤 물건이 왜 필요한지, 얼만큼 필요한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보냉제를 쌓아둔다라는 말은 내가 보냉제가 한 달에 몇 번 필요하다, 혹은 몇 개가 필요하다 등등의 계산이 전혀 안 되어 있다는 거죠. 쓸데없이 보냉제를 넣어서 냉동실의 자리를 없애서 공간의 낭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큰 냉장고 또는 냉동고가 필요한 거고요. 당장 쓸 만큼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처분할 수 있는 판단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당장 쓸 필요가 없는데 굳이 가지고 있는 것은 부자가 되는 길과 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재활용할 수 있는 보냉제지만 아마도 보냉제가 냉동실에 쌓여 있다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내가 무엇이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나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것, 내 생활 패턴과 일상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부자로 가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자가 된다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뭔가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요즘에는 로또 일 등에 당첨된다고 해도 부자다 라고 말할 수 없죠. 로또 일 등은 약 팔백만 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극악한 확률에 당첨된다고 해도 부자가 되지 못하는데 하루아침에 부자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말처럼 아주 사소한 습관부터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욕심이 아주 많습니다. 돈이 남부럽지 않을 정도로 많았으면 좋겠고요. 어렵게 번 돈을 쓰려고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는 자기계발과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올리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자들이 사소하지만 절대 하지 않는 습관 세 가지를 실천해 본다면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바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요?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라는 말처럼 따라하다 보면 자신만의 인생관을 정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성공을 기원합니다.